자, 박근수, 전지현, 엘프와 함께하는 신곡 따라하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요, 기와, 단청, 버선봉, 마루 이러한 단어들이 숱하게 생각나는 바로 가수 전미경님이 자리하셨습니다. 소개합니다. 전미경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미경입니다.
제 오랜 기억에는요, 정말 불후의 명곡이라고 표현합니다. 장녹수.
네.
왠지 장녹수의 얼굴이 이 전미경님의 그 얼굴에서도 묻어나는, 예, 전통미가 물씬한데 이제 또 아주 요즘 핫한 신곡으로 또 열심히 활동을 하신다고 해서 모셨습니다.
네. 제가 이제 가장 최근에 곡이 사랑은 강물처럼이라는 슬로우 곡이에요.
네. 네. 네.
이 노래도 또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고 제 매니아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이제 조금 슬로우 곡이잖아요.
네.
감상할 수 있는 곡이고.
감상곡.
네.
네.
그래서 요번에는 또 제가 야심차게 신곡을 하나 또 준비한 게 있어요.
지금 말씀해준 곡 외에 또 야심찬 곡.
그렇죠.
네.
예.
무슨 곡인가요?
아직 엘프에는 안 나왔어요. 지금 핫해요. 따끈따끈한 신곡인데요.
따끈따끈하게. 바로 수록이 될 듯한데. 예.
<laughs> 네. 말이 필요 없어요. 들어보셔야지. 음악하고 한번 또 심사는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거니까.
네.
네, 편집할 거죠. 네. 노래 가사는 제가 썼어요.
작사를 직접.
호박. 예.
제목이 호박?
제가, 예, 제목, 인생을 호박에 비유했어요.
인생을 호박에 비유를 하셨답니다.
네. 푸른 시절 꽃필 때는 눈길 한번 안 주더니 계절 지나 기쁨 맞드니 모두가 좋아하네. 호박에 춤춘다고 수박 안 되지만 줄없는 호박이 나는 좋아. 이 세상 갈 때까지 너 글자 기쁨을 주는 달콤하게 익어가는 너. 늙어서 사랑받는 건 너밖에 없다.
너와 나는 황금빛 인생, 너와 나는 황금빛 인생. 아,
네. 자, 우리 너무나 친숙한 우리 가수 전미경님, 신곡으로요, 호박이라는 노래. 근데 이 노래를 직접 작사까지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 작사의 그 지금 가사를 제가 들어보는데 호박에 줄군다고 수박되냐, 우리 이런 농담을 많이 하는데요.
네, 네. <laughs> 재밌죠? 네,
이 재밌는 농담을 그냥 지나가지 않고요, 가사에 수록을 하셨어요.
네,
모두가 한 번쯤 입에서 좋아하고 싶어 했던 단어인데 지금 속 시원히 해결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네.
늙어서 정말 좋아야지 그 좋은 인생이잖아요.
네.
그래서 늙어서 맞아요.
말년이 좋아야 된다.
그래서 말년에는 우리 다 같이 황금빛 인생이 되자.
황금빛.
네, 늙어서 사랑받는 건 너밖에 없다.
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예.
여러분들에게요, 정말 그 이제 삶의 그 정점을 찍고 이 내리막길에서도 그게 실은 내리막이어서 이렇게 쓰러지는 게 아니라 쭉 미끄럼 타듯이 즐거운 인생이라는 거를 이 노래 속에서 표현하면서 위로를 또 해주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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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모두 여러분들 다 같은 그 황금빛 인생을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예, 황금빛 인생이라고.
아, <laughs> 네.
제목은 호박. 네.
제목은 호박.
예.
그래요. 그 호박이 또 황금빛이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요, 이 호박이란 노래를 우리 전국에 있는 노래 강사님들께서 이 대상자들에게 강의를 해주실 때 가수의 입장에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그리고 재밌게 가르쳐 주세요 하는 부분이 있다면?
네. 네. 언제나 노래할 땐 그랬듯이 가사를 이제 한번 이렇게 읽어보고 생각하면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이 노래는 이게 밝고 경쾌하잖아요.
네.
예, 경쾌하게 하니까 좀 리듬감 있게 경쾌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경쾌해요. 리듬감 있게.
예, 자연스럽게.
저기 숨차신, 예, 어르신들 부르긴 좋겠더라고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도 말고.
딱딱 끊어질 듯.
예, 편하게.
예, 예, 예.
예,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하게.
네. 예.
저는 하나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호박에 줄군다고 수박 되냐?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그 가사 부르면서 옆에 사람 얼굴 보면서 이렇게 긁어주세요. 예, 줄을 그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수박을 하나씩 만들어 드리면 호박도 가져가고 수박도 가지고 일석이조의 노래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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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지금 이 호박 노래를 신곡을 내시면서 이제 많은 활동을 하실 텐데 전국 이제 노래교실 요즘 투어가 또 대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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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전미경님께서는 어떻게 시간을 좀 내셔서
네. 네. 아, 꼭 초대해 주세요. 네.
야, 바쁘실 텐데.
그리고 지금 이 노래도 여기서 제일 처음 선보이는 겁니다.
네.
예.
초대해 주시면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신답니다. 우리 또 강사님들의 또 위상을 띄워드리고, 그리고 또 대중들이 너무나 매체가 아닌 카메라를 건너온 게 아닌 바로 이 자리에서 가깝게 마주할 수 있는 그런 또 신선하고 그리고 행복한 순간 우리 가수 정미경님께서 마련해 주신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오늘 왠지 전 장녹수에 대한 기억이 많아서 이렇게 한복이라든가 뭔가 드레시한 것도 가요 무대나 기타 이제 매체에서 보면은 드레시한 옷을 많이 제가 뵀는데 오늘 정장풍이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상당히 럭셔리 그 오피스 걸 그 이상의 뭔가 이렇게 CEO 느낌이 팍팍 나는데요.
괜찮아요?
너무 좋으세요.
예. 저는 그래요. 옷은 그 우리 선전에 뭐 그 광고에도 있듯이 1년을 입어도 10년이 된 듯한 또 10년을 입어도 1년 된 듯한 그런 광고 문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예.
근데 제가 이 옷은 정말 즐겨 입는 옷이에요.
아.
질리지도 않고 항상 뭐 무대에서든지 뭐 만남이라든지 지금 이런 인터뷰 그런 프로 어느 자리에서나 이게 다 이렇게 입을 수 있고 정말 그럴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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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굉장히 보시지만 지금 이 수트핏이요 굉장히 격이 있으세요. 그래서 말씀하신 10년 그리고 또 1년을 견줄 때 어디서건 이렇게 사람이 시장을 가던 우리가 또 저 높은 청와대를 가더라도 그 어느 자리에서건 쭈뼛쭈뼛하지 않고 민망하지 않으시는.
네, 네, 네. 맞아요. 손색이 없는, 네.
네. 그러면 이 좋은 옷은 어디서 맞추는지 좀 알려주실 수 없나요?
네. <laughs> 이 옷은 정말 20년 된 그 절친한 의상 하는 언니가 있는데 바로 그 조현숙 씨라고요.
아.
<laughs> 예, 아시는 분들은 이쪽 연예인 분들 옷을 많이 해주셔서 다 아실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항상 제가 급할 때는 언니한테 부탁을 하죠. 빨리 좀 만들어 달라고.
네. 와.
네.
왜 종교에서 보면 길이요, 진리요라는 말이 있죠. 아, 우리 노래를 하는 그리고 또 배우 많은 이곳에 몸담고 종사하시는 분들은요 길과 진리가 있거든요. 그 길을 가서 그 사람을 만나고 또 그곳에서 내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그러면 조현숙?
네. 네, 조현숙입니다. 청담동에 있어요.
부럽습니다.
샵은.
청담동에?
네, 여기 청담동 그 조현숙 씨 샵이잖아요.
아, 여기 청담동입니다. <laughs> 지금 새로 오픈해가지고, 아, 저는 지금 얼결에 와가지고요.
<laughs> 네.
아, 그러셨구나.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언니한테 또 의상 한 벌도 마치고 이제 겸사겸사 했는데 또 이런 좋은 또 인터뷰가 있다 그래가지고 예.
네. 아. 그러면 우리 두 가지만 할게요.
네.
자, 우리 조현숙 그 디자이너 그리고 이 부티크에서 가장 옷을 맞추시면서 좋았던 부분을 좀 이야기해 주실까요?
일단 그 저하고 친하고 저에 대해서 잘 아니까 예, 제 말이 필요 없어요.
아,
알아서 잘 해준다는 거.
알아서.
예, 맨날 이제 살 빼라고 저한테 <laughs> 얘기는 하는데 예, 그래서 잘 캄프라지 해서 예, 이쁘게 잘 해주니까 뭐 말이 필요 없죠.
네. <laughs> 지금 방금 전에 뭐 살이 쪄서 좀 몸을 만들어야지라고 막 고민 아닌 고민으로 이렇게 하시면서 제가 볼 때는 <laughs> 그 의상에 너무 핏이 살아 있어서 모든 결점을 커버해 준다는 게 이곳 조현숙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 얘기는 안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내가 살쪘다는 거는 맞아. 예, 그거는 좀 편집해 주세요. 살쪘다는 거는. 왜냐면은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괜히 내가 얘기를 하면 안 돼. 여자들은 평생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는.
네.
예, 그래야 또 옷을 해주는 사람도 편하고 또 이렇게 해주고 나서도 이쁘고 또 뿌듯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운동 열심히 합니다.
그 조현숙 Boutique의 그 의상 중에 특히 이렇게 좀 더 눈여겨보는 이 어깨 숄더 패드 이 부분이 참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감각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옷이 그게 좀 이게 여기 어깨가 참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흰색도 또 있는데 그것도 어깨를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해달라 그랬어요.
네. 예.
<laughs> 예.
오히려 이렇게 숄더 부분이 올라오면은 커 보이지 않을까. 근데 실은 더 좁고 그리고 아주 안아주고 싶은 이렇게 감싸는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예, 유행을 이렇게 타잖아요, 옷이 많이.
네.
근데 요거는 유행을 많이 안 타는 것 같아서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정말 우리가 뭐 땡땡, 뭐 땡땡 그런 명품에서 보여지는 그 퀄리티나 트렌드가 있는데 지금 우리 조현숙 Boutique가 그 트렌드와 퀄리티를 지금 이제 아주 독보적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 명품을 입어도 그 사람이 소화를 또 잘 시켜야 되잖아요.
네.
또 그만큼 아무리 또 좋은 거 돼지발톱에 봉숭아 그린다고 <laughs> 그런 얘기도 있듯이.
<laughs> 그렇죠. 예, 호박에 <laughs> 굵은 수박 안 되고요.
<laughs> 예.
네.
근데 명품도 또 잘 입어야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듯이, 그러니까 소화를 자기가 어울리는 옷이 그 명품인 것 같아요.
네.
곧. 네.
자, 더불어서 우리 조현숙 Boutique에서는요, 명품 몸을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이제 전국에 있는 노래 강사님들에게 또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또 당부 그리고 하고 싶은 말 부탁드립니다.
네. 네, 노래 강사님 정말 우리 가수 노래를 위해서 홍보를 많이 해주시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한 신곡을 제가 신곡 호박을 내놓고 또 이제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또 이 노래 역시 여러분들께서 또 홍보를 <laughs> 해주셔야지 제 노래가 또 많이 또 대한민국 온 국민들이 많이 부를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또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 노래 배우시는 분들도 또 즐겁게 해서 예, 서로가 같이 즐거운 그런 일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우리 가수 전미경님, 앞서 장녹수라는 불후의 명곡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다시.
국민가요. 이제 또 호박이라는 노래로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장녹수에 이은 또 최고의 불후의 명곡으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고요. 가수 전미경님의 호박 노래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